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오늘 첫 A3 스틸얼라이브 대규모 업데이트가 공지가 떴어요. 4월 달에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업데이트를 미리 볼 수 있게 떴는데요. 메티움이라는 지역이 추가가 되고 최대 레벨이 확장이 된다고 합니다. 신규 지역 메티움은 새로운 몬스터와 신규 퀘스트가 가득하고요. 신규 지역 메티움에서 새로운 성장을 이어가세요. 만렙이 100에서 120으로 확장이 된다고 해요. 와, 씨, 업데이트 빠르다. 신규 분쟁지 던전필드 2층. 최상위 유저들의 파밍터인 분쟁지 던전필드 2층이 신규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망자의 거기 2층인 건가? <laughs> 그리고 최고의 수호자님을 위한 전설 장비 획득의 기회. 여러분들이 고대 배경 또한 지나가는 아이템에 불과하다. 이 전설 장비가 고대 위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분해 시스템을 보면서 알았을 거예요. 고대 윗등급인 전설 장비가 등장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분명히 만렙이 확장이 되면은 110제, 120제 고대가 나오지 않을까. 4월만 돼도 고대 배경이 별 볼 일 없는 무기가 될 수 있다. 혹시 고대 액세서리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행복회로 돌려도 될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아니, 전설 장비, 전설 액세서리가 나올 수도 있을 거 아니야. 언젠가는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고대 액세서리도 드랍이 될만 하지 않을까? 뭐 낮은 확률이어도. 네, 이런 행복회로도 좀 가능할 것 같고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안 나올 것 같아요. 너무 이르지 않나. 일단은 이 던전에서는 전설 최고 등급의 장비가 나온다. 신규 길드 콘텐츠 자원전. 길드 자원전, 길드 간 자원을 두고 펼쳐지는 숨막히는 대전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길드전이 하나 더 추가가 되네요. 아, 바쁘겠는데. 길드 운영에 필요한 길드 자금을 획득할 수 있는 신규 콘텐츠, 자원전 전용 맵에 있는 자원을 놓고 벌이는 길드와 길드 간의 숨막히는 경쟁. 나의 길드 캠프에 더 많은 자원을 쌓고 다른 길드의 캠프를 약탈해보세요 라고 하는데 이거는 좀 공감대가 좀 떨어지네요. 이 3200만 골드 어쩔 거야. 어? 버프 적용하고 있는데 돈이 안 줘. 이거 언제 쓰는 거야 돈. 그리고 길드 경험치 대체 왜 이렇게 안 올라? 그렇게 다이아 기부를 하는데. 어? 이거 좀 바꿔야 되지 않나. 1대1 결투 깃발전. 깃발을 사이에 두고 1대1로 PVP라는 깃발전 컨텐츠가 추가가 된대요. 피할 수 없는 결투 승리를, 강함을 겨루고 싶으신 수호자님을 위해 1대1 결투 시스템이 추가가 됐다고 합니다. 와, 결투장이네요. 요거에서 또 이제 1대1 랭킹 높은 사람들 또 다이아 주고 그러지 않겠어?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생각보다 패치가 되게 빨리 떴어요. 이게 4월이라고 돼 있어서 4월 며칠인지는 모르거든요. 4월까지 지금 이제 4일 남았다고 보면 되잖아. 4일 뒤면 31일이니까 이게 알고 보니 만우절 공지였 <laughs> 그럴 리는 없으니까요. 예. 일단은 첫 업데이트가 확실히 달빛 조각사랑 <laughs> 다른. 내 눈이 많이 낮아졌어. 내 눈이 너무 낮아졌어. 일단은 벌써 기대가 되는 컨텐츠들입니다. 일단 만렙 확장도 마음에 들고요. 일단은 좀 짜증나는 거가 있다면 신규 도감 지역을 또 해야 한다는 거. <laughs> 너무한 거 아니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